지금 나스닥은 조정 이후 약한 반등 국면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다시 기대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번엔 산타랠리 오는 거 아니냐, 연말까지는 다시 올라가는 거 아니냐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에는 또 하나의 기대가 겹쳐 있습니다. 앞으로 트럼프가 케빈 해셋처럼 유동성에 관대한 연준 의장을 임명할 것이고 그 결과 주식시장에 다시 유동성이 풀릴 거라는 기대입니다. 실제로 공포 탐욕 지수를 보면 시장은 공포 국면에서 중립 국면으로 막 들어온 상태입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항상 비슷한 심리가 나옵니다. 최악은 지난 거 아니냐, 이제 다시 사도 되는 거 아니냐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시장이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것과 실제로 시장을 지탱하고 있는 구조가 같은 방향을 보고 있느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반등이 단순한 기대인지 아니면 구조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흐름인지, 그리고 왜 지금 시장에서 유동성과 부채를 다시 봐야 하는지 차근차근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구간은 방향을 맞추는 게임이 아니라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면 가장 위험해질 수 있는 구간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움직임을 단순한 조정으로 보면 안 됩니다. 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정받는 상황에서도 특정 종목들만 계속 밀린다는 건 시장이 아직 강세를 신뢰하지 못하고 포지션을 줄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이번 매도는 다시 한번 하드웨어 기업, 그중에서도 데이터센터 관련 종목들에서 집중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장은 아직도 위험 자산에 대해 너무 낙관적인 상태였고 그 과열을 식히는 과정에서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곳이 바로 이 섹터입니다. 요즘 시장에서는 이런 말까지 나옵니다. 탄광 속 카나리아가 아니라 데이터센터 속 올빼미가 죽고 있는 것 아니냐. 여기서 말하는 올빼미가 바로 블루아울 캐피탈입니다. 오라클은 시장을 진정시키기 위해 블루 아울과의 관계는 아무 문제 없고 모든 일정은 정상적으로 진행 중이며 우리는 블루 아울의 도움이 필요 없다 강하게 선을 긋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정직합니다. 오라클은 하루 만에 약 5% 하락했고 시장은 이 말을 믿기보다 블루 아울이 실제로 거래를 꺼리는 것 아니냐는 가능성에 더 반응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라클의 하락은 Coreweave, NBIS, Iron, 그리고 AMD, 엔비디아까지 섹터 전체를 동시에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결국 QQQ 하락으로 직결됩니다. 다른 종목들, 타겟이나 엔페이즈, 트레이드 데스크 같은 종목들은 개별적으로는 회복 신호를 보이고 있음에도 이 대형 기술주들의 무게가 지수를 눌러버리고 있는 구조입니다. 지금 시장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단순한 실적 부진이 아닙니다. 유동성이 마르면 성장률 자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공포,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조정은 뉴스 하나, 이벤트 하나로 끝날 문제가 아니라 자금 흐름과 성장 기대가 동시에 흔들리는 구간으로 보고 접근해야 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지금 상황이 2007년, 2008년이랑 비슷한 거 아니냐? 이 질문에 답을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2008년 당시 연준 이사였던 케빈 월시입니다. 2008년 4월 14일 케빈 월시는 금융시장 혼란과 연준의 대응에 대해 아주 중요한 글을 남깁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미 작년 8월에 유동성 충격이 있었고 사실상 모든 포지션에서 글로벌 마진 콜이 발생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특정 자산 하나가 무너진 게 아니라 모든 자산에서 동시에 포지션이 강제로 줄어드는 상황, 즉 전면적인 deleveraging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이 사건의 상징이 바로 BNP 파리바 사태였습니다. BNP 파리바는 자산 가격을 더 이상 평가할 수 없다며 펀드의 가치 평가 자체를 중단했고 이 순간을 기점으로 신용 충격이 현실화됩니다. 특히 가장 먼저 얼어붙은 곳이 바로 민간 신용, 프라이빗 크레딧 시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2007년 8월 이미 유동성은 고갈되고 있었지만 연준은 즉각적이고 과감하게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2008년 초에 들어서야 민간 신용 시장을 살리기 위해 유동성 공급을 시작했지만 이미 너무 늦은 시점이었습니다. 왜 늦었을까요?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입니다. 연준은 물가를 걱정했고 그 사이 시장은 유동성 없이 스스로 붕괴 단계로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리먼 브라더스 붕괴, 그리고 글로벌 금융 시스템 전체가 흔들린 대침체 Great Recession입니다. 자, 그럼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 시장도 유동성이 점점 마르고 있는 국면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연준이 겉으로는 침착한 척하지만 실제로는 상당히 긴장한 상태라는 점입니다. 연준은 지금 TOMO 그리고 FOMO를 통해 수십억 달러 단위의 유동성을 계속해서 시장에 밀어넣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미세 조정이 아닙니다. 문제가 있다는 걸 연준도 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지금 이 구간은 2008년과 똑같다고 단정할 단계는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유동성 경색은 항상 실적보다 먼저, 뉴스보다 먼저 시장을 무너뜨린다는 역사적 교훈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호재냐 악재냐를 따지는 구간이 아니라 유동성이 어디서 먼저 끊기느냐를 봐야 하는 구간입니다. 시장이 왜 오라클을 이렇게 민감하게 바라보는지 핵심을 짚어보겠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오라클의 성장 스토리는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향후 4년간 연평균 33% 성장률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성장의 질입니다. 이 성장은 내부 현금 창출이 아니라 외부 자금 조달에 전적으로 의존한 성장입니다. 실제로 현금 흐름은 최근 마이너스로 전환됐고 가용 현금은 약 100억 달러 수준까지 감소했습니다. 즉 성장은 빠르지만 스스로 버틸 체력은 약해지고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핵심 플레이어가 바로 블루아울입니다. 블루아울은 과거에 오라클의 가장 든든한 자금 파트너였습니다. 텍사스 아빌린 데이터 센터에 약 150억 달러, 뉴멕시코 데이터 센터에 약 180억 달러를 지원했던 곳입니다.
이 정도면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라 사실상 성장의 엔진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블루아울은 발을 빼고 있습니다. 시장은 이걸 굉장히 예민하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블루오웰은 오라클뿐 아니라 메타의 데이터 센터에도 자금을 대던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블루오웰이 갑자기 철회한다는 건 오라클 개별 문제가 아니라 데이터센터 산업 전반에 대한 위험 재평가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설명은 이렇습니다. 미시간주 셀린 지역에서 진행되던 1기가와트 규모 데이터센터 자금 조달 협상이 조건 문제로 교착 상태에 빠졌고 그 결과 철회를 결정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시장은 이 말을 그대로 믿지 않습니다. 지금 같은 불안정한 환경에서 민간 대출 기관들은 단순히 싫다가 아니라 훨씬 더 좋은 조건과 더 강한 담보를 요구합니다. 이 변화는 숫자로도 확인됩니다. 오라클의 CDS, 즉 신용부도 스와프가 150까지 급등했습니다. 불과 이틀 전에는 128, 12일 전에는 134였던 수치입니다. 이건 시장이 신용 위험을 빠르게 다시 가격에 반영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결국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아울은 과거에 150억 달러, 180억 달러 규모의 대형 거래를 함께 했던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100억 달러 규모 거래는 아예 취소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딜 하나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라클 입장에서 항상 열려있던 자금 창구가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는 사실이 처음으로 드러난 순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오라클의 성장률을 보는 게 아니라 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성장을 누가 언제까지 어떤 조건으로 계속 자금으로 떠받칠 수 있느냐? 이 질문에 대한 확신이 돌아오기 전까지 오라클은 섹터 전체를 끌어내리는 무게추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라클 입장에서 보면 가장 무서운 건 이 사실입니다. 예전엔 믿고 쓸 수 있던 돈줄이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 자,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왜 이렇게 갑자기 신중해졌을까? 이제 시선은 오라클이 아니라 블루오월 자체로 이동합니다. 시장에서는 블루오월이 유동성 문제에 직면해 아니냐 하는 의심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블루오월은 최근 집단 소송에 휘말려 있습니다. 소송의 핵심은 이겁니다. 블루오월이 BDC 환매로 인해 자산에 큰 압박을 받고 있고 미공개 유동성 문제를 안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이건 숫자에서도 드러납니다. 일부 블루오울 펀드는 주가 대비 장부 가치가 달러당 80센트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즉 순자산 가치 대비 약 20% 할인입니다. 이건 시장이 블루오울의 자산을 액면 그대로 믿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해석은 크게 두 가지로 갈립니다. 첫 번째, 비관적인 해석입니다. 블루오울은 너무 쉽게 돈을 빌려줬고 그 결과 민간 신용장부 자체가 약해졌다는 시각입니다. NAV 대비 할인, 자사주 매입 시도, 합병 취소로 인한 투자자 20% 손실까지. 이 모든 행동은 우리는 안전하다는 메시지를 억지로 보여주려는 시도라는 해석입니다. 마치 은행이 위험을 줄이기 위해 고객을 내보내면서 우리는 보수적으로 잘 관리하고 있다고 홍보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블루오웰은 오라클 리스크가 너무 커졌다고 판단해 미시간 데이터센터 자금 조달을 중단함으로써 스스로를 방어하려는 선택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게 두 번째로 이어지는 문제입니다. 오라클은 지금 마이너스 현금 흐름 상태에서 부채를 통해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 구조에서 자금 조달이 막히는 순간 오라클의 성장률은 단숨에 붕괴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라클은 이미 일부 고객에게 칩을 직접 가져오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건 기술 문제가 아니라 자금 문제의 신호로 봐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오라클의 성장률 숫자를 보는 게 아니라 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성장은 유동성이 계속 열려 있다는 가정 위에 서 있는가? 아니면 언제든 꺼질 수 있는 불안한 구조 위에 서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나올 때까지 단순한 개별 종목이 아니라 섹터 전체의 불안 요인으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시장의 무게가 왜 이렇게 무거운지, 그리고 저는 이 구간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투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나스닥에 불안 요소가 있는 이유는 오라클, Coreweave, NBIS, 아이론, 그리고 AMD, 엔비디아까지 이 종목들의 무게가 지수를 그대로 눌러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1월 9일까지를 놓고 보면 사실 다른 큰 악재는 많지 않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도 대형 매크로 이벤트도 뚜렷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시장이 무거운 이유는 사실상 하나입니다. 데이터센터, 하드웨어 쪽 문제가 유일한 주요 악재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는 아주 중요한 경고 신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금과 은입니다. 금과 은은 항상 시장이 말로 설명하기 전에 먼저 움직여 왔습니다. 2007년 민간 신용시장이 흔들리기 시작했을 때 금과 은은 가장 먼저 급등했습니다. 그 이후 양적 완화, 즉 QE 국면에서도 다시 한번 크게 움직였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금의 급등은 단순한 인플레이션 베팅이 아니라 민간 신용 리스크에 대한 대리지표, 즉 프록시로 움직이고 있다고 보는 게 더 합리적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호재냐 악재냐를 따질 구간이 아닙니다. 어디에 무게가 실려 있는가, 그리고 유동성이 어디서 먼저 막히는가를 봐야 하는 구간입니다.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지금 시장은 계속 답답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시선을 Coreweave로 옮겨보겠습니다. Coreweave는 투자자 관계 자료에서 이렇게 주장합니다. 우리의 부채 만기는 2028년까지 도래하지 않는다. 겉으로 들으면 굉장히 안정적으로 들립니다. 하지만 금융시장에서 2028년은 결코 먼 미래가 아닙니다. 특히 지금처럼 유동성 환경이 빠르게 바뀌는 국면에서는 4년은 눈 깜짝할 사이입니다. 또 Coreweave는 데이터센터 건설 지연에 대해 일시적인 문제일 뿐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데이터센터 지연은 단순한 공사 일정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자금 조달 속도를 직접적으로 늦추는 변수입니다.
실제로 미시간주 셀린 타운십에서 추진 중인 대규모 데이터센터 프로젝트를 보면 규모만 해도 약 70억 달러, 220만 평방피트에 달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지역 주민들과 환경단체의 반발로 주 규제 당국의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습지 파괴 문제, 에너지 사용 문제까지 모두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런 외부 변수는 기업이 통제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오라클 역시 텍사스에서 콘크리트 타설 문제로 데이터 센터가 지연되고 있다고 불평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사소해 보이는 건설 지연이 뉴스가 된다는 사실 자체입니다. 그만큼 이 기업들의 자금 구조가 극도로 민감한 상태라는 뜻입니다. 이제 코어위브의 가장 핵심적인 특징을 보죠. 코어위브는 엔비디아와의 계약을 통해 컴퓨팅 인프라 일부를 인수하는 방식으로 자금을 조달해 왔습니다. 그리고 Coreweave CEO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기술 측면에서 혁신했고 금융 측면에서도 혁신했다. 창의적이다, 혁신적이다 라는 금융 표현은 대부분 높은 리스크를 의미합니다. 만약 이 사업이 안정적인 구조였다면 30년 고정 금리 대출 하나로 끝났을 겁니다. 혁신적인 금융이 필요 없었겠죠. 코어위브는 자금 조달 여건이 나빠질 경우 데이터 센터를 직접 짓는 대신 임대하는 방식으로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 지난 3년간 코어위브는 자본에 접근하기 위해 굉장히 다양한 구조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 자체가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말은 곧 항상 자금 조달을 전제로 성장이 설계돼 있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블루아울이 등장합니다. 자금 조달이 이미 확보된 경우에만 거래를 진행한다 해왔습니다. 하지만 블루오울이 자금 조달에서 발을 빼자 시장의 시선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갑자기 모든 구조가 덜 안정적으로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건 Coreweave 하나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시장은 혁신적인 금융 위에 올라탄 데이터센터 하드웨어 성장 스토리 전체를 다시 가격에 반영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코어웨이브는 단순한 개별 기업이 아니라 이 섹터의 금융 구조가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를 AI 시장 전체로 넓혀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AI는 다르다, 성장성이 압도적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지금 드러나는 모습은 AI 역시 부채와 자금 조달에 강하게 의존하고 있다는 현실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오픈AI입니다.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오픈AI는 지금 사실상 연료가 부족한 상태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오픈AI는 투자를 받기만 한다면 누구의 칩이라도 쓰겠다고 약속할 수 있는 상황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만약 오픈AI가 비용 절감을 위해 무료 사용자 노출을 줄이기 시작하면 단기적으로는 비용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신규 사용자 성장은 급락하고 그 순간 성장 스토리를 전제로 한 신규 투자도 같이 사라질 위험이 생깁니다. 그래서 오픈AI는 지금 선택의 여지가 많지 않습니다. 실제로 오픈AI는 아마존으로부터 약 100억 달러 투자를 유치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고 그 대가로 아마존의 AI 칩을 사용하는 방안도 함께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파트너십이 아닙니다. 이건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 무엇이든 약속할 수 있는 국면에 들어갔다는 신호로 봐야 합니다. 즉 AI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조차 지금은 기술이 아니라 자금 조달이 생존의 핵심 변수가 된 상태입니다. 이제 이 흐름을 지표와 함께 보겠습니다. 연준 이사 월러는 최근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동시장이 생각보다 훨씬 약하다. 그리고 현재 금리는 중립금리보다 여전히 약 1% 높을 가능성이 있다고. 이 말의 의미는 단순합니다. 연준은 더 많은 금리 인하가 필요하다는 걸 내부적으로 인식하고 있고 월러는 노동시장에 대해 실제로 상당한 우려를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정치적 발언이 아니라 데이터를 본 사람의 반응입니다. 웰스파고의 분석도 같은 방향을 가리킵니다. 웰스파고는 최근 노동시장 지표들이 여전히 기반을 다지는 데 실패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건 이 부분입니다. 10월 실업률 하락은 2020년 이후 최악의 하락이었고 작년 11월 이후 노동시장 성장은 거의 대부분이 의료사회 지원 부문에서만 나왔다는 점입니다. 이건 굉장히 심각한 신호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생산성이나 민간 투자 확장으로 인한 고용이 아니라 경기 방어적 섹터에서만 일자리가 늘고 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AI는 여전히 성장 산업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 성장은 부채와 자금 조달 위에 서 있고 노동시장은 그 성장을 지탱해 줄 만큼 건강하지 않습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흔들릴 때 시장은 항상 가장 무거운 곳부터 다시 가격을 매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AI라는 단어보다 누가 얼마나 오래 자금 조달을 버틸 수 있는지를 봐야 하는 구간입니다. 이제 이 이야기를 AI 시장 전체와 거시 환경 그리고 개인 투자 전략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AI는 예외라고 생각합니다. AI는 성장이 다르다. 이 돈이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지금 드러나는 모습은 조금 다릅니다. AI 산업 역시 부채와 자금 조달에 강하게 의존하는 구조라는 점입니다. 그걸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오픈 AI입니다. 제 개인적인 시각으로는 오픈 AI는 지금 사실상 연료가 부족한 상태에 가깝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짚고 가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부채로 떠받쳐진 구조입니다. 그리고 하락장에서는 돈이 사라집니다. 이건 비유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 100만 달러 상당의 테슬라 주식이 480달러에서 거래되다가 충격으로 인해 350달러에서 매수자가 나타나 거래가 체결되면 그 순간 자산 가치는 단번에 27% 증발합니다. 상승장에서는 부가 무에서 창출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락장에서는 같은 원리로 자산이 증발합니다. 지금 위험한 이유는 시장이 부채에 의해 지탱되고 있는데 그 부채가 규제, 소송, 조사로 인해 동시에 조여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퍼스트 브랜드 붕괴, 트리커러 경영진 기소, 이에 연루된 대출기관들에 대한 SEC 조사, 제프리스에 대한 CLO 조사까지 이런 사건들이 겹치면 신용은 항상 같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긴축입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미국 가계는 그 어느 때보다 잃을 것이 많습니다. 현재 주식이 가계 총자산의 약 30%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수익을 극대화하는 시장이 아니라 자산을 지키는 판단이 가장 중요한 구간입니다. 이제 핵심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오라클 같은 종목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PE가 낮다.
성장 대비 싸 보인다. 이 말 자체는 틀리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 전제가 충족될 때만 유효합니다. 그 전제는 아주 단순합니다. 그 성장이 실제로 가능하다는 믿음이 있을 때입니다. 문제는 성장이 자금 조달에 의존하고 있을 경우입니다. 자금 조달이 조금만 막히면 그 성장률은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AI 제품이나 SaaS 제품을 파는 회사들은 보통 현금 흐름이 매우 강합니다. 그래서 외부 자금 조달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소피처럼 대출을 위해 주식을 계속 발행해야 하거나 오라클처럼 마이너스 현금 흐름 상태에서 성장을 유지하기 위해 외부 자금에 의존해야 하는 기업들은 하락장에서 가장 먼저 압박을 받습니다. 여기서 많은 투자자들이 빠지는 함정이 바로 이겁니다. 민간 신용이 압축되는 구간에서는 겉으로 싸 보이는 가치 평가가 사실은 전혀 싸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민간 신용이 조여질 때는 PEG 비율이 갑자기 튀어 오르기 때문입니다. 성장 기대치가 무너지는 순간 싸다고 생각하고 샀던 종목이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비싼 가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시장에서 부채 의존도를 훨씬 더 중요하게 봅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싸 보이느냐보다 부채 없이 버틸 수 있느냐, 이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저는 극단적인 약세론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부채에 기대서 성장하는 구조에는 지금 이 구간에서 프리미엄을 주지 않습니다. 이 기준만 지켜도 적어도 큰 함정은 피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이야기를 하나의 교훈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떠올릴 수밖에 없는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샘 뱅크만 프리드입니다. 샘 뱅크만 프리드의 문제는 단순히 사기를 쳤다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 구조 자체가 지속적인 자본 유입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구조였다는 점입니다. 판사의 판결문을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람들이 그 내부를 알 수 없을 정도로 은밀하고 교묘한 사기 구조였다. 이 말의 핵심은 이겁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돈이 들어와야만 유지되는 구조는 그 자체로 이미 위험하다는 겁니다. 이건 암호화폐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AI든 데이터 센터든 민간 신용이든 모두 똑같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부채에 대한 가장 중요한 교훈이 나옵니다. 부채는 언제나 나쁜 게 아닙니다. 연준이 제로금리 정책, 즉 ZRP를 시행하고 인플레이션이 존재할 때는 부채가 오히려 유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은 부채를 갚는 실질 비용을 계속 낮춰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로금리, 인플레이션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을 때 부채는 성장의 도구가 됩니다. 하지만 조건이 바뀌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제로금리 플러스 디플레이션 혹은 금리는 높은데 유동성은 줄어드는 상황에서는 부채는 성장의 도구가 아니라 파괴의 도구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국면에서는 얼마나 빨리 성장하느냐보다 얼마나 부채 없이 버틸 수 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함투사에 대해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함투사는 단순히 매매 기법을 알려주는 곳이 아닙니다. 저희가 바라보는 방향은 어디서 사느냐, 어디서 파느냐보다 어떤 구조 안에서 매매하고 있는가입니다. 앞에서 계속 이야기했듯이 지금 시장은 기술보다 실적보다 부채와 유동성 구조가 결과를 좌우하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함투사는 항상 하나를 먼저 봅니다. 이 성장이 부채에 기대고 있는지, 현금 흐름으로 버틸 수 있는지, 환경이 바뀌었을 때 살아남을 수 있는 구조인지. 함투사에서 하는 모든 분석과 매매는 이 기준 위에서 이루어집니다. 단기 수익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확정된 미래를 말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환경이 바뀌어도 계좌를 지킬 수 있는 사고 구조를 만드는 데 집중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무리한 레버리지, 부채에 의존한 베팅, 이번엔 다르다는 식의 접근은 지양합니다. 이 시리즈의 가장 마지막 메시지는 이겁니다. 부채는 환경이 맞을 때만 친구가 됩니다. 환경이 바뀌었는데도 부채에 의존한다면 그건 성장이 아니라 시간을 미루는 것에 불과합니다. 지금 시장은 그 사실을 하나씩 증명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함투사는 지금 같은 시장에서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일회성 분석으로 끝나면 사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시장은 하루 만에 바뀌고 환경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변합니다. 그래서 함투사에서는 이런 구조 분석과 시장 해석을 매일 기록하고 같이 점검하고 같이 복기합니다. 지금 시장을 감으로 버티는 게 아니라 기준을 가지고 대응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함투사 네이버 카페에 한번 들어와 보셔도 좋습니다. 아래에 있는 네이버 카페 링크 통해서 가입하실 수 있고 시장 정리글과 실전 기준들을 지속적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혼자 판단하는 것보다 같은 기준을 가진 사람들과 같이 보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고요. 카페에서 다시 뵙겠습니다.